네, 중계를 시작해 볼게요. 오랜만에 중계네요. 어, 지금 전주비빔밥이고 맵은, 근데 전주비빔밥이 조금 개조가 됐어요. 그 중모님이 개조를 해서 조금 더 그 이제 스타팅의 유불리를 좀 없애고, 그 다음에 감자 대신에 쌀이 추가됐기 때문에 이제 좀 본진 자원이 좀 많아요. 그리고 테레사님이 일본이고, 그리고 조선은 청대 강희제님입니다. 잠깐만요. 음악을 켜야겠네요. 음악을, 브금을 틀고, 예, 테레사님은 삼 본형으로 스타팅을 하고 계시고, 이건 뭐 전형적인 일본의 전주 비빔밥 빌드죠. 반면에 조선은, 어, 이 본형 후에 일 훈련소, 상대가 일본이라서 이제 삼 본형까지는 안 가시는 것 같아요. 초반 러쉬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물론 초반 러쉬 빌드는 아닙니다. 테레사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수레는 당연히 이제 그 barrack이 올라갈 거예요. 병영이 올라갈 거고, 훈련소. 오히려 조선이 칼을 꺼내네요. 이훈까지 간다는 거는 조금 초반을 많이 의식했거나 아니면은, 어, 본인이 직접 찔러주겠다는 의도거든요. 근데 바로 옆이기 때문에 지금, 어, 첫 서치가 잘 된다면, 아, 첫 서치는 위로 가나요? 첫 서치는 아니지만 뭐 어쨌든, 어, 바로 옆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피해를 줄 여지도 있긴 있어요. 훈련소 두 개이기 때문에. 근데 피해를 못 준다면 반대로 이제 조선한테 좀 많이 불리한 스타팅이 되는 건데, 빌드 자체가. 왜냐하면 조선이 많이 배를 불리지 못한 스타트이기 때문에요. 삼본형도 아니고. 창병을 계속 찍어주고 계십니다. 청대 강희제님. 이제 서치가 이제 완료가 될 거예요. 두 번째 창병으로 서치가 될 거고, 그리고 반면에 테레사님은 첫 서치가 또 반대쪽이에요. 세 시 쪽. 물론 뭐 테레사님이 피해를 뭐 막 크게 볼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방앗간을 지어주고 계시고, 방앗간 두 개를 동시에 올려서 이제 완성되는 대로 이제 뭐 목재가 천오백이 되기 때문에 자원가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삼 분 삼 초.
네, 지금 테레사님은 벌써 이제 사, 어, 사 쌀, 사 목재 일꾼 비율을 맞춰줬고, 이제는 이 나오는 걸로 이제 시장을 지어주겠죠. 나오는 건설 수, 건설 수레로. 이거는 위치상 마료인 것 같고요. 시장, 시장. 삼 분 삼십 초를 향해 가고 있고, 마리오 가고 있습니다. 지금 창병이 도착을 했어요. 창병이 도착을 했는데 지금 훈련소를 접은 타이밍이거든요. 어, 근데 뭐 아마 바로 이제 일본 창병이 붙어줬기 때문에 일본 농부가 피해를 죽나요? 약간 간발의 차로, 아, 간발의 차로 죽었네요. 안 빼서. 그리고 청대 강희제, 강희제님 이거 보자마자 달리죠. 그죠? 이 달리는 판단이 맞아요. 지금 일본이 훈련소 해체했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피해를 줄 여지가 충분합니다. 그리고 아직은, 아, 이제 봤어요. 이제 봤고, 아, 훈련소 두 개구나. 지금 약간 화들짝 놀라실 겁니다. 청대, 아, 그 테레사님 일본. 그럼 창병 숫자가 꽤 된다는 얘기거든요. 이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그 창병이 보이지 않는다는 건 본인의 본진으로 들어올 수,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배치를 했는데, 수비병력을 배치를 했지만 일단 그래도 피해를 볼 수가 있거든요. 피해를 볼 여지는 아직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꾼 찔러주고 있어요. 일꾼 벌써, 어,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창병이 다섯 기가 난입했기 때문에 사무라이 한 기, 창병 한 기로는 완벽한 수비를 하긴 어렵거든요. 아, 벌써 한 기 잡혔고 두 기째 잡히나요? 아, 예, 두 기째 잡히진 아직은 않, 않았지만 두 기째 잡힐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게 두 기째 잡혔는데 두 기 잡힌 것도 이제 기분이 나쁘지만 그동안 일꾼이 이제 도망가서 일을 못한 것 자체도 이제, 어, 손해가 될 수 있어요. 일본한테는. 테레사님의 입장에서는 기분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이러면 조선이 초반 빌드가 좀 부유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뭐 재미는 봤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창병들 소진해서 일꾼 세 기 잘랐기 때문에. 그리고 훈련소 네 개, 다섯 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기 창고가 빠르네요. 훈련도감보다는. 예, 뭐 따로 김덕령이나 뭐 그런 영웅들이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예, 마속업을 하고 계시고 오 분 삼십 초에 고니시가 벌써 나왔어요. 테레사님. 좀 짝 빡빡하게 쓰고 있어서 지금 그 풍백술업까지는 아직은 여유가 없는데 일꾼을 도중에 또 일꾼을 돌렸기 때문에 일꾼 피해를 받는 상황에서 그래서 돈이 약간은 부족한 상황. 어, 근데 파쇄차 개발이 빨라요. 이거는 약간 승부수거든요. 파쇄차 개발.
아, 이건, 이거는 볼만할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파쇄차 개발이 빠르고 이거를 지금 조선이 알 수 있을 리는 없죠. 그리고 중앙에 진출을 하고 있는 청대 강희제님의 조선 bionic 병력들, 그리고 뭐 따로 허준이라든지 테크가 아니라 아예 그냥 그 bionic 병력 위주예요. 아, 영웅조차도 없어요. 근데 영웅 정도는 뽑아줄 법 하긴 하지만 뭐 일단은 그런 선택을 안 하고 계시고 청대강희제님, 그리고 이쪽은 테레사님이 네시 멀티 준비하고 있고요. 네시 멀티도 이제 창병 이동해서 그 체크를 할 것 같아요. 체크를 하는 즉시 이제 견제를 받을 수 있겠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일본이 테크가 빠른 만큼 파쇄차 개발이 이제 완료됐는데 문제는 조선이 그냥 밀고 들어오거든요. 이거는 근데 뭐 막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장수가 없는 병력이기 때문에 고니시도 나와 있고, 그죠? 청대강희제님도 이제 뭐 딱히 이 병력을 소진하는 것보다는 이제 뒤로 후퇴를 해서, 예, 테레사님 빌드, 아, 예, 그죠? 바로 이제 풍백이 찍혔을 텐데, 예, 지금 풍백이 육십 퍼센트, 지금 칠 분 이십 초에 육십육 퍼센트 완료된 상황이고요. 닌자 파쇄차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예 대장간에서 파쇄차부터 뽑는 모습이네요. 파쇄차가 상당히 빨리 나옵니다. 근데 뭐 따로 드랍이, 아, 그죠. 이제 보통 파쇄차 같은 경우는 그 수송기를 통해서 그 드랍을 하는 게, 뭐 드랍을 해서 본진을 털거나 아니면 뭐 멀티를 터는 선택지도 있겠고, 그런 식의 운영이 효과적이기 때문에, 네, 지금 또 강희제님 움직임 좋습니다. 이쪽 멀티를 견제하러 가는데 소규모 병력이 뭐 일단 지키는 병력이 소수라서, 근데 뭐 바로 이제 뭐 막을, 막으러 갈 것 같아요. 근데 이쪽으로 찌르고요. 거의 뭐 삼면으로 병력 운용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조선이, 아, 이제 김덕령이 나오고 있고, 이제 거의 풀정비니까요. 근데 아직도 훈련도감이 없는 것 같은데요. 아, 이제 여기 있네요. 여기 있고, 아직 뭐 따로 뭐 이순신이라든지 뭐 등용되는 모습은 아니에요. 예, 지금 일단은 풍백으로 이제 소규모 병력을 커트해주는 모습이고, 이쪽은 아, 멀티 견제 왔는데 뭐 크게 여의치는 않아요. 이제 일본이 이걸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수비 병력을 보내고 있고, 이러면은 중앙 막루 라인을 그냥 일본이 걷어낼 수 있는 그림으로 보이는데요. 당장은 어, 고니시가 조금 많이 얻어맞고 있기는 한데 뭐 테레사님이 이걸 놓칠 것 같지는 않고, 어? 끼었나요, 고니시? 고니시 낀 것 같은데? 힐해야죠. 아, 그죠, 그죠. 바로 힐해서 살려주면 돼요.
그리고 이러면 반대로 파세차가 지금 어디쯤, 파세차가 어디 있나요? 파세차 드랍이 아직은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제 가고 있죠. 파세차. 꿈을 실은 파세차 드랍. 지금 가고 있어요. 경기 시간 구 분. 이제 이쪽에서도 라인전 하고 있고, 고니시가 피가 좀 없기는 하지만 뭐 무녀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뭐 도망가면 돼요. 여-, 아, 근데 파세차 걸렸나요? 지금 일단, 아, 궁수 때문에 떨어져서 파세차 반피예요. 이거 이러면 드랍이 좀, 네, 여기는 드랍하기 좋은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어, 수를 써봤습니다만 테레사님이 파세차 드랍은 실패한 것 같고, 이쪽은 뭐 계속 산발적인 교전이 일어나는데 뭐 결국 일본이 막아낼 것 같아요. 일본이 뭐 돈이 부족한 건 아닌데 일단 회심의 파세차 드랍은 커트를 당했어요, 궁수한테. 그리고 이쪽은 멀티 잘 돌아가고 있고요. 그 아까 김덕령이 나온 것 같은데 아직 조선이 장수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지금 이순신이 나오고 있고 허준등용하고 있고요. 다른 뭐 권율이라든지 뭐 그런 장수도 뽑아주면 좋을 텐데, 예, 뭐 중앙이 이제 막루작이 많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뭐 이거 어영부영 하다가 철거가 될 걸로 보여져요. 조선이 또 밑으로 일본 본진을 치고 있-, 치러 가는 움직임은 좋습니다. 예. 근데 일본도 이걸 알고 있거든요. 아까 그, 아까 파세차 드랍을 가면서 이쪽에 위치를 지금, 어, 이쪽에 지금 시야가 밝혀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 조선 러시가 오는 걸 알고 있어요, 일본도. 근데 지금 상황은, 어, 조선을 결국에는 일본이 밀어내서, 아, 이쪽 본진에 이제 피해를 좀 받을 것 같기는 하지만 뭐 일본을, 일본은 이제 일꾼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테레사님은. 이쪽은 뭐 망루 라인이 철거되는 모습이고, 예, 이순신 이제 나왔습니다. 근데 기공심포가 됐을 타이밍은 아니죠. 이순신이 좀 늦었기 때문에 기공심포 지금 오십 퍼센트 되고 있고 십일 분. 예, 반대로 이쪽은 뭐 고니시도 건재하고 세이쇼도 딜 잘 넣고 있고, 뭐 러쉬가 왔습니다만, 아, 지금 병기창고를 때리는데 뭐 크게 재미는 못 볼 것 같아요. 어차피 뭐 개발될 거 다 됐기 때문에 뭐, 아, 여기서 계속 싸움이 벌어지고 있어요. 근데 뭐 이게 문제는 이쪽 러쉬 온 거는 어영부영 막힐 거고 결국에는 일본이 밀어내는 그림 같거든요. 일본한테 유리한 걸로 보여요, 경기 자체가. 일단 전비도 지금 조선이 이백 정도 딸리고 고니시가 템이 왔네요. 체력이 많아요. 갈기를 낀 것 같아요. 예. 아, 고니시.
이제 부랴부랴 뭐 제철장이 지어지고 천자총통이라도 뽑고 있습니다만, 근데 문제는 아, 아예 귀갑차 정리하는 건 좋죠. 조선은 어떻게든 이걸 막아내야 되는데 조선도 뭐 못 먹고 있는 건 아니라서 당장 병력이 없는 거지 이것만 버티면 되는데, 아, 일본이 좀 압박이 거셉니다. 이 망로는 또 일본 거네요. 일본이 뺏었어요. 아, 지금 허준 죽나요? 허준 죽을 것 같은데? 아, 허준 죽었어요. 허준은 죽었고, 지금 뭐 조선이 상황이 많이 힘든데 고니시를 점사하고 있지만 이제 고니시가 또 그걸 인지하고 있거든요. 테레사님이. 그래서 지금 무녀로 치료하고 있고, 어, 지금 아, 예, 예. 도망가죠. 이 정도는 뭐 암살하기 힘들고 오히려 이순신이 잡혔어요. 닌자한테. 이순신이 잡혔고, 이러면 조선이 힘이 많이 빠지는 것 같은데요. 이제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만, 아, 또 그 와중에 제철장도 뺏었어요. 카짓했어요, 일본이. 김덕령도 누웠고, 이러면 조선이 남는 남은 영웅이 하나도 없어요. 결국에는 일본이 밀어내는 구도 같아요. 열두 시를 먹고 있는 건 좋습니다만, 문제는 지금 조선은 멀티가 아니라 이걸 지켜야 되는데, 예, 지킬 힘이 없어 보입니다. 변수가 없이 일본이 테레사님이 이제 승리를 가져갈 걸로 보여요. 예. 역시 테레사님 이제 노련한 현역답게, 아, 가미가제까지 이거는 뭐 거의 뭐 굳히기 들어가는 거죠. 네. 가미가제까지 와서, 아, 예, 굳이 가미가제가 없어도 지금 조선이 힘든 상황입니다만, 네, 파세차 뭐 딱히 재미 본 건 없는데, 예, 결국에는 일본이 지금 승리를 가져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죠? 장수 뽑고 무운으로 눌렀으면, 그쵸? 장수가 좀 등용이 많이 늦었죠. 조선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후속도 좀 어정쩡했고요. 그죠? 무훈도 아니고 이제 아무래도 훈련소 숫자도 많이 모자랐고 테크가 빠른 것도 아니어서 결.